오늘은 인천으로 릴스 컨텐츠 찍으러 좀 가고 있습니다. 참 이게 재미나죠? 과거에는 어떤 이미지로만, 사진으로만 표현했다 그러면 지금은 영상으로 표현하는데, 영상도 뭐 삼십 초에서 육십 초 사이에 컨텐츠로 노출시킴으로써 그 식당, 그 매장에서 하는 그 장단점들을 함축시켜서 표현을 해줘야 돼요. 그런 이제 소구 포인트를 잡다 보면 어떤 게 소비자들과 소비자들이 열광을 하는지에 대한 그 요령이 생겨요. 근데 구독자들이 좋아할 만한, 어그로 끌 만한 것도 있고, 실질적으로 매장 전환이 안 일어나는 그런 컨텐츠도 있어요. 그거를 잘 판단해서 하는 것이 이제 고수가 할 수 있는 하나의 또 방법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에 대한 감을 잡는 방법은 그냥 단 하나 가지, 하나, 한 가지밖에 없어요. 다 해보고선 그 경험을 해봐야 돼요. 브랜드 경험이나 내 인생의 경험을 함으로써 뭐가 최적화되어 있고 내, 나랑 맞는 게 뭔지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. 왜냐면 내가 하는 아이템, 내가 하는 식당의 그 종류가 다 다르잖아요. 내가 추구하는 방향하고. 그리고 그런 이제 마케팅을 하는 것은 이제 그 마케터들이나 혹은 인플루언서들만의 또 표현 방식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. 거기에 내 브랜드를 그 품평을 받는다고 보시면 되는데, 어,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다양하게 하다 보면 나랑 또 결이 맞는 그 포인트가 나온단 말이에요. 그게 어떻게 보면 에스에스, 에스엔에스 상에 나의 이제 매장 브랜드와 매칭이 되는, 어, 그런 비주얼적인 시그니처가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게 터지면 거기에 맞춰서 이제 공격적인 또 그런 마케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게 가장 극강의 좀 효율을 볼 수가 있고, 기본적인 광고들도 하긴 해야 됩니다만, 요즘 같은 경우는 소비나 이런 게 또 위축돼 있잖아요. 특히 이제 사업자분들도 돈이 점점 없잖아요. 뭐 옛날에 뭐 이, 삼천씩 벌던 거 뭐 한 달에 오, 오륙백밖에 못 벌고, 오륙백밖에 못 벌면 다행인데 뭐 아예 손익분기를 못 넘어서 그냥 아예 돈을 못 벌거나 아니면 손해를 보거나 이런 경우들 많이 볼 수 있어서, 이런 점에 있어서 좀 고민을 많이 해, 하시잖아요. 그럼 결국엔 이런 마케팅 활동을 한다는 게 지속 가능해야 되고, 지속 가능하게 하려면 이걸 어떤 행위를 했을 때 매출이 올라와야 된다는 거거든요. 아니면 매출이 올라오기까지의 예상, 마케팅 예산을 짜놓고 거기에 맞춰서 움직인다든지, 그런 전략이나 방법들이 항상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갖고, 그래서 요약해서 설명드리면, 지금의 마케팅을 잘하는 방법은 뭐 인플루언서를 활용하고 다양한 매출을 하겠지만, 인플루언서가 올렸는데 그게 뭐 백만 뷰나 이백만 뷰 터지는 소구 포인트가 나오면 걔를 활용해서 집요하게 다양한 매체로 노출을 시킴으로써, 뭐 예를 들어 뭐 인스타, 유튜브, 틱톡, 그리고 뭐 네이버, 클립 등등 해서 더 boom up을 시켜서 네이버 기준으로 내 브랜드 검색량이 이제 만 건이 나올 때까지 깊이 있게 쭉 쑤셔 넣어야 되는 거죠. 물론 그렇게 하면 이제 돈은 못 벌어요. 이, 삼천씩 드니까. 근데 한 번씩 그렇게 넣어줘, 약을 넣어줘야 매장이 더 롱런할 수 있는, 뭐 임시 처방약이 아니라 뭐 오 년 이상의 어떤, 어, 장기로 살 수 있는 생명, 생명을 더, 생명수를 더 먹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죽을 거 사는 게 아니라 더 오래 살기 위한 그런 재투자로 보시면 되고, 외식업에서 되게 잘하는 선배님도 잘 될 때 돈을 더 써놔야 더 오래 간다. 안 될 때 써야 이게 심리적으로 위축된다. 이런 얘기를 하니까, 그분은, 그분은 현재도 마케팅이나 디자인에 본인이 다 관여하시고 현장 뛰시면서 보시거든요. 그러면서 야, 그 정도로 집요하고 단단하게 내가 살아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해주는 그런 외식업 선배님이 계시네요. 모쪼록 오늘 요 정도까지 하고, 이것도 오늘 인천에 출장 가면서 촬영해 본 겁니다. 그냥 제 생각이에요. 끝.